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유월 구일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텍톤 투자자문에서 주식운용본부장 맡고 있는 신종민 상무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이번 주에 뭐 여러 가지 좀 흥미로운 소식들이 있었죠. 예, 캐나다가 깜짝 금리 인상을 했어요.
맞습니다. 음. 어, 놀랬죠?
예, 호주도 또 깜짝 금리 인상을 했는데 이 두 나라가 이제 동결하다가 금리 인상을 해가지고 소위 stop and go 뭐 이런 전략으로 가지 않겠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음. 네. 아, 아, 새로운 용어입니다.
근데 연준도 이렇게 할까, 이게 또 새로운 관심사가 아, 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다음 주입니다. 네.
예, 또 하나 이제 그 오펙 회의가 있었는데, 오펙 플러스 수출국 기구들 회의가 있었는데 여기서 또 사우디가 깜짝 자기 혼자 백만 배럴, <laughs> 백만 배럴 감산하겠다 뭐 이런 발표를 해가지고 이것도 서프라이즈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네. 어, 그것도 서프라이즈죠. 네. 네네. 맞습니다. 네.
이런 뉴스가 있는 가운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월스 증시를 이제 점검을 해보겠는데 세 가지 포인트를 한번 들고 왔어요.
네. 네.
첫 번째가 베어마켓 탈출하나, 예, 두 번째 깜짝 고용이지만, 세 번째 월가의 넷플릭스 주목이요.
탈출 하나. 네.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이 세 가지 이슈를 가지고 우리 신종민 상무하고 이슈를 하나하나 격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베어마켓 탈출하나.
음.
그런데 사실 오늘 새벽에 어, S&P 오백이 아, 살짝 베어마켓을 벗어난 딱 숫자를 보였습니다.
네. 아, 정확한, 네, 네, 네.
마감을 했어요. 예.
네, 정확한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예, 베어마켓 그러면 사실 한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떨어지는 걸 얘기하잖아요.
네. 한 이십 퍼센트 하락. 네.
그리고 여기 또 거꾸로 해가지고 저점에서 이십 퍼센트 올라가면 이제 불마켓에 들어간다 이러는데, 최근 저점이 이제 작년 시월 달에 기록했던 S&P 오백 기준으로 삼천오백칠십칠입니다.
불마켓. 네. 어, 그렇죠.
근데 이게 이십 퍼센트 더 오르면 이제 월가에서 얘기한 소위 이제 베어마켓에서 끝나고 이제 불마켓에 들어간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할 텐데, 이게 그 숫자가 얼마냐면 어, S&P 오백 기준으로 해가지고 아, 사천이백구십이였어요.
네. 네. 사천이백구십이. 네.
예, 근데 오늘 새벽에 딱 얼마로 끝났냐면 사천이백구십삼으로 끝났습니다.
와, 정확하네요.
<laughs> 살짝 넘어갔는데 이제 이게 하루로 이렇게 해서 끝나는지 아니면 완전히 베어마켓에서 벗어나고 이제 불마켓, 소위 강세장으로 가는 초입에 들어가는 건지, 이게 지금 상당히 이제 논란이 되고 있어요.
네. 네. 음. 맞습니다.
예. 어, 이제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죠, 사실. 예, 예.
그렇죠. 맞습니다.
일단 뭐 괜찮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제 뭐, 어, 뭐 여러 의견들이 있지만 이 그 중에 이제 하나 나온 게 이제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분석이 있는데, 요건 뭐 골드만삭스 분석가 라이언 해먼드하고 데이비드 코스틴이 이제 최근 보고서에서 낸 겁니다.
음. 네. 음. 음.
하면서 AI, 인공지능 때문에 어, 이 주가가 상승할 여력이 꽤 있다, 이런 보고서를 냈어요.
네. 어, 그렇죠. 네. 네네.
아, 그래서 이 소위 S&P 오백 기준의 공정 가치로 해서 최소 오 퍼센트에서 최대 십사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는데, 이제 기본 시나리오는 구 퍼센트.
음.
그러니까 요건 AI만 반영했을 때, 예, 다른 거는 반영하지 않고 AI가 효율성을 높이는 것만 반영했을 때 이렇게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어유, 공격적이네요. 네네네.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 뭐 AI 해가지고 엔비디아 뭐 이런 것만 지금 오르는지 아는데 이 골드만삭스 얘기는 전반적인 경제의 사-, 그 효율성이 좋아지고 그러면서 경쟁, 기업들 경쟁력이 좋아지고 그럼 실적이 좋아져서 결국은 에스앤피 오백이 더 오를 여지가 있다.
그렇죠. 그렇죠. 어, 맞습니다. 네. 네. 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인터넷, 모바일 이런 기술들을 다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네.
그 단순히 몇 개 기업이 주도하는 기술이 아니라 산업 전반에 퍼져서 결국엔 전체적인 생산성 향상으로 이어질 거다.
음.
지금 에이아이도 이 시기가 지나고 나면 전반적인 어떤 제조업, 어떤 경기의 생산성 향상으로 이어질 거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음. 예. 근데 반면에 또 이게 또 이 일부 빅테크들만 주도하는, 주도해서 성-, 저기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좀 위험하지 않냐?
그렇죠. 네. 네.
아, 뭐 이런 시각도 있습니다.
네.
그, 뭐 그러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씨에프알에이의 전략가 샘 스토벌, 이분 저 미국 방송에 보면 자주 <laughs> 출연하신 분인데 이분이 이제 티, 트위터에다가 이제 글을 뭐 이제 표를 하나 올리게 있습니다.
네.
이걸 보니까 진짜 바닥이 있고 가짜 바닥 탈출, 진짜 바닥 탈출, 가짜 바닥 탈출이 있다.
네. 음. 네. 네.
이런 얘기를 좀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오른 경우가, 어, 이 저 베어마켓에 여러 번 있는데 그때 다 불마켓으로 간 게 아니라 다시 떨어져 가지고 베어마켓에 떨어진 적이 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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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맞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게 가짜 바닥 탈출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네.
그래서 이번에 가짜 바닥 탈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된다.
음.
아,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이천 년 닷컴 버블 때 에스앤피 오백이 이십 퍼센트, 어, 이상 오르는, 음, 경우가 두 번이나 있었대요.
네.
그 베어마켓 중간에.
네. 네.
그러, 그러다가 결국, 어, 최종적으로 고점 대비 사십구 퍼센트 폭락한 후에 진짜 바닥을 해서 올라왔다.
음. 네.
아, 이게 있고, 또 이천칠 년 서브프라임 위기 때도 가짜 바닥에서 한 이십 퍼센트 오른 적이 한 번 있었고, 결국, 어, 최종적으로 오십육 점 팔 퍼센트 고점 대비 떨어진 이후에야 다시 바닥을 치고 올라왔다.
네. 음. 네.
진짜 바닥이 있었다.
네. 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해요.
어, 그렇게 충분히 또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지금은 상당히 좀 이, 예, 상승세가 좀 세 보이는데, 근데 이 아직 그 작년 초고점으로 돌아가려면 꽤 많이 남았다는 얘기예요.
네. 어, 꽤 많이 남았죠? 예, 그럼요.
예, 제이피 모건 자산운용 이 분석 보니까 작년 초 고점이 사천칠백구십칠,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이건데, 이거까지 가려면 일 년 동안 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야 된답니다.
꽤 많이 남았죠. 네. 음. 오휴. 네네. 지금부터 또 그렇게 놀라야죠.
<laughs> 아직 갈 길이 멀다고 하니까 너무 이렇게 또, 어, 한쪽에 휩쓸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또 하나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쏠림 현상이 좀 강하다, 지금, 음, 증시가.
네. 음. 음.
아, 그래가지고 이 에스앤피 오백이 일곱 개 칠 대 테크주가 주도하고 있다.
네.
빅테크가 주도하고 있다.
네네네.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아, 그러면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메타, 아마존, 테슬라, 알파벳 이렇게 일곱 개가 지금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데는 온기가 별로 없다.
네. 네.
어.
아, 뭐 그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이게 요즘에 이제 많이 쓰는 통계긴 한데 약간의 좀 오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일곱 개 빼고 사백구십삼 개는 다 하락이냐?
예. 음.
그런 건 아니고 그 안에서도 좀 차별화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다만 쏠려가는 건 좀 맞다.
근, 예, 솔로 가는 건 좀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네.
또 하나 이제 여기에 일곱 개 다 넷플릭스도 넣어가지고 메가캡 에잇 이게 좀 시-, 시장을 주도하고 이런 말이 있는데 좀 이따 이 넷플릭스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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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죠. 네.
근데 이 실제 숫자를 보니까 아, 이 상당히 쏠림 현상이 강해요. 골드만삭스가 이제 예, 좀 조사를 해서 그 그래프를 하나 올렸던데 보니까 S&P 오백이 올 들어서 십일 퍼센트 오르는 동안 일, 이 일곱 개 테크주, 칠 개 테크주가 오십삼 퍼센트 올랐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나머지 사백구십삼 개는 상승률이 영 퍼센트, 평균을 냈더니.
네. 네.
<laughs> 예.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너무 이 지수만 보고 되게, 어, 불장, 어, 강세장이라고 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렇죠. 네, 맞습니다.
다른 것들은 이제 아직 이 증시 온기가 퍼지고 있질 않거든요.
어, 그렇죠.
예, 예, 예.
네네네.
그래서 좀 주의해야 된다 하면서, 어, 뭐 여러 가지 또, 어, 다른 분석들도 있어요.
음.
엘피엘 파이낸셜이 또 분석을 한 게 있던데 보니까 오히려 유월 달에 좀 위험하다. 보통 오월에 팔고 떠나라, 아, 이런, 어, 월가의 격언인데 유월 달이 더 좀 상승률이 낮다.
어, 네, Sell in May 이런 말이 있죠. Sell in May. 네.
아, 뭐 이런 분석을 해놓기도 했었어요.
어. 네.
예. 특히 이제 테크주가 유월 달에 별로 안 좋더라. 아, 예.
아, 그랬나요?
그래서 구십 년 이후에 월별 상승률 따져보니까 테크 섹터의 유월 평균 상승률이 예, 평균으로 영 퍼센트, 중간값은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에서 별로 안 좋았대요.
네네. 와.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좀 지금 이렇게 테크주 중심으로 오르고 있는데 유월 달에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합니다.
아, 네.
예, 그러니까 상당히 설왕설래하는 거예요. AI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좋을 것이다.
그렇죠. 네.
이런 측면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
음.
뭐 여러 가지 뭐 그 계절적인 요인 이런 걸 감안하면 유월 달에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다.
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일단 기분은 좋아요. 예, 베어마켓 탈출 지금 분위기라서. 예.
네, 일단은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어, 베어마켓 탈출 하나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두 번째는 깜짝 고용이지만인데, 예, 고용 서프라이즈가 났죠, 지금 오월에.
네. 어우, 고용은 뭐 미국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예, 미국 노동부 이제 발표 보니까 오월에 일자리가 삼십삼만 구천 개 늘어났어요.
네. 어우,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월가 전망이 십구만 개였는데, 예, 엄청나게 지금 좋습니다.
그렇죠. 보통 한 이십만 개 넘으면 많은 편인데 이게 삼십만 개 이상으로 고용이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또 미국 고용은 십사 개월 연속으로 월가 전망치를 뛰어넘고 있어요.
와, 네.
예, 상당히 고용시장이 좋은데, 그럼 이렇게 딱 고용이 좋다 그러면 당장 사람들이 딱 떠올리는 게, 아니 연준이 이렇게, 예, 저기 고용이 좋으니까 금리 계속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대단합니다. 네. 어, 가능성 있습니다. 네, 가능성 있습니다. 네네.
예, 근데 요것만 보면 그런데 또 이번에 나오는 숫자를 보니까 조금, 어, 연준을 그렇게 자극할 만한 음, 숫자가 또 안 나온 게 있습니다.
네.
두 가지인데 이제 실업률.
오, 제일 중요합니다.
실업률은 올랐어요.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삼 점 사에서 삼 점 칠 퍼센트로 올랐고요.
네.
또 하나 이제, 아, 물가 영향을 미치는 이제 임금 상승률인데 임금 상승률이 아, 사 점 삼 퍼센트.
그렇죠. 예상보다 조금 덜했죠.
예, 예상이 사 점 사인데 그보다 덜해가지고, 아, 임금이 물가에 대한 미치는 여-, 좀 압력은 좀 적어질 것 같다.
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 가지고는 지금 연준의 유월달 행보 예상은, 예, 바뀌지 않을 것이다.
금리 올리기가 쉽지 않죠. 네, 쉽지 않죠. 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전문가들 어떤 얘기들을 하는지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캐피털 이코노믹스의 폴 애시워스, 어, 북미 수석 이코노미스트가 이제 코멘트를 한 게 나왔는데요.
음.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일단, 아, 고용지표가 삼십삼만 구천 명 기록해서, 어, 헤드라인을 장식하겠지만 모두 긍정적인 게 아니다.
네. 음. 네.
그러면서 실업률이 아, 칠 개월 만에 최고치인 삼 점 칠까지 올랐고요.
그렇죠.
또 편-, 주당 노동시간도 삼 년 만에 최저 수준 떨어졌다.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유월 달에 연준은 여전히 금리 인상을 스킵, 아, 건너뛸 여력이 있다.
네.
이렇게 또 평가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또 한 분 유명한 분인데 찰스 플로서라고 이제 옛날에 이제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은행 에, 저 총재했던 분인데 지금 교수로 계시죠.
네.
예, 이분이 이제 씨엔비씨랑 인터뷰하면서 뭐 지금 보니까 이게 실업률 약간 상승하면서 가계 수치가 일부 좀 실망스럽긴 하면서 이, 아, 고용 시장이 아주 건강한 모양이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렇진 않다.
어, 네. 음. 음. 음.
아, 탄, 되게 탄력적이다.
음. 네, 맞습니다.
아, 뭐 이렇게 하면서, 아, 앞으로 이제 연준은 금리 인상을 중단하거나 이 건너뛰기, 스킵하는 쪽으로 갈 것이다.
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인 예상은 유월 달에 이제 금리 인상은 건너뛸 것이다.
맞습니다. 네.
동결로 갈 것이다. 이런 예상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분은 또 단서를 단 게 아니다. 그래도 자기가 생각할 땐 추가적으로 이십오 비피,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이 있을 수 있다. 그 이후에.
네.
예, 예, 이런 얘기했어요. 그래서 실제 시장에서 보면 칠월 이후에 뭐 한 번 정도 더 금리 인상이 있을 것 같다.
어, 할 수도 있죠.
이런 확률들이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예. 아, 한번 볼까요? 이제 유월 달 저기 예, 기준금리 인상 확률 보면 오늘 아침 팔 일 현재로 보면 유월 달에 금리 동결 확률이 칠십일 퍼센트, 그리고 인상 확률은 이십구 퍼센트에서 동결 확률이 확실히 유월은 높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칠 대 삼 정도 되네요.
예.
네.
근데 칠월로 가버리면 동결 확률이 삼십사 퍼센트, 그리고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이상 올릴 확률이 이제 육십육 퍼센트 이쪽, 예, 예, 그렇게 될 확률이 지금 현재는 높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렇네요. 아까 저희 말씀드린 stop and go로. 네.
물론 어떻게 될지는 지금 연준은 지표에 따라서 결정하겠다, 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지난 오월달 에프오엠씨에서 추가 긴축하겠다는 이제 문구는 지워버렸기 때문에 일단 긴축은 거의 마무리된다, 아, 이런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일단은 그 연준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실업률입니다. 이게 각 나라마다 중요하게 보는 지표들이 있는데요.
네.
미국은 말씀드린 대로 소비가 굉장히 중요한 국가이기 때문에 실업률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실업률이 굉장히 오랜만에 지금 상승한 수치로 나타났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아마 요번 이제 다음 주에 있을 에프오엠씨에 대해서는 어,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다.
네.
그리고 이십오 비피를 향후에 올리더라도 연준의 기본적인 방향이 거의 긴축이 마무리돼서 사실 좀 완만하게 사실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장이 거기에 대해서는 좀 많이 적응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다만 이제 단기적인 변동성 같은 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또 뭐 요새 나오는 얘기가 이제, 어, 부채 한도 올리는 협상이 끝나니까 이 채권을 막 발행해가지고 시장에, 에, 좀 요동이 생길 수 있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또 끝났죠. 네. 어, 그렇죠. 그런 것도 생기죠.
그러니까 좀 요동을 시킬 수 있는 리스크 요인들이 꽤 있기 때문에 요거 좀 주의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이슈죠.
네.
아, 깜짝 고용이었지만, 네, 여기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세 번째 넷플릭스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유.
지금 상당히 지금 월가에서 넷플릭스에 대한 관심이 쫙 올라가고 있는데 도대체 왜 주목하고 있느냐?
어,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네네. 네.
월가의 넷플릭스 주목 이유 이렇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넷플릭스는 이제 워낙 유명한 기업이고 또 우리나라 분들도 이제 넷플릭스를 많이 시청하고 계실 텐데요.
네.
일단은 OTT 세계 일 위 기업입니다.
음.
근데 넷플릭스가 이제 지난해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을 겪었었는데요.
네.
올해는 이번 분기에, 이 분기에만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주가가 올랐고 연초부터 삼십 퍼센트 이상 주가 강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도 어떻게 보면 보수적으로 보던 어떤 투자은행들에서 넷플릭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이제 평가하는 리포트들이 이어지면서 또 주가가 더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네. 네. 네, 목표 주가들 많이 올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대표적인 게 제이피모건이 리포트 냈더라고요.
어, 이제 제이피모건 리포트가 최근에 또 이슈가 됐는데요.
네.
유월 칠일 날 이제 발간이 됐습니다.
음. 네.
여기 이제 도우 암무스라고 하는 이제 넷플릭스를 분석하는 이제 애널리스트께서 목표가를 한 삼백팔십 불에서 사백칠십 불까지 또 올렸고 여러 가지 그 안에 있는 어떤 분석 내용들이 상당히 좀 공격적이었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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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가 사실 궁금하잖아요. 왜 이렇게 다들, 어, 목표 주가도 올-, 올리고 좀 관심을 두는지.
네.
예.
그렇죠. 넷플릭스는 일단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우리가 신규 가입자 수인데요.
네.
지금 우리나라는 이번에 빠졌지만 넷플릭스가 올해 가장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게 계정 공유 단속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남의 친구 아이디로 그냥 무료로 이제 보고 있는 것들을 단속하겠다.
네. 음.
근데 넷플릭스가 현재 그냥 무료로 보고 있는 계정 공유자들을 한 일억 명 정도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엄청나네요. 예.
네, 이거를 이제 단속을 해서 얼마만큼 넘어오느냐.
음. 아, 그걸 유로 하면 상당히 수익에 도움이 될 거다.
네.
이런 얘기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지난 한 이월부터 테스트를 해서 지금 오월부터 해서 전 세계 백여 개국에 다 확대가 돼 있는데, 어, 한국은 일단은 소비자들의 반응이 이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서 한국은 일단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음, 음. 예. 아, 예.
그래서 한국만 <laughs> 계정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음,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이 일억 명이 얼마만큼 유료 가입자로 전환되느냐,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데 어떻게 보면 이 제이피모건 리포트에서 처음으로 수치화를 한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일억 명 중에 아, 올해 한 이천이십삼 년에는 한 천사백만 명 정도가 유료화가 될 거고 이 사람들이 결국 이천이십오 년 한 이 년 정도가 지나고 나면 한 삼분의 일 정도에 해당하는 한 삼억 삼천사백만 명 정도가 아마 유료 회원으로 전환이 될 거라 아마 이게 넷플릭스 매출에 내년부터 반영이 돼서 내년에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조 원 정도, 내후년에 한 사조 원 정도의 매출을 추가할 수 있다고 본인이 추정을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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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처음으로 그런 수치화된 수치들을 받아보면서 아, 시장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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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어, 또 뭐 또 다른 이슈가 있죠. 이런 계정 공유 말고도요. 예.
그렇죠. 그리고 지난해 십일월부터 이제 넷플릭스가 이제 광고형 요금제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음.
거기에 대해서 지금 초기 반응들이 굉장히 좋다라고 지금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음. 광고형 요금제라는 건 어떤 거예요?
이제 그 훨씬 더 낮은 가격으로 이제 베이직 요금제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음.
지금 현재 미국에서 넷플릭스를 보려고 그러면 프리미엄으로는 십오 점 구구 불, 뭐 이 정도의 가격을 내야 됩니다.
음. 네.
근데 이 광고용 요금제는 육 점 구구 불, 육 점 구구만 내면은 이 컨텐츠를 시청하기 전에 광고를 일정 시간만 시청을 하면 무료로 컨텐츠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컨텐츠를 보는 대신에 광고를 시청해라.
음. 음. 네.
그러니까 넷플릭스.
절반 가격에 보면서 광고 봐라 이런 얘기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처음에 시작하고 나선 이제 지난 분기까지는 이제 이게 어느 정도 효과를 보는지 저희가 전혀 감을 잡지 못하다가 지난 오월 십칠일 날 넷플릭스에서 공식적으로 현재 광고용 요금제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육 개월 만에 오백만 명에 도달했다.
<clears throat> 음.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한 것보다 이용자 수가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어, 앞으로 그런 광고용 요금제에 대해서 어, 더 기대가 되는데 이렇게 기대감이 생기고 있는 겁니다.
네. 음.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광고용 요금제는 단순히 가입자 수를 늘리고 낮은 가격의 요금제가 아니라 넷플릭스가 광고 시장으로 진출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넷플릭스가 이제 라이브 방송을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음. 네.
라이브 방송 된다는 얘기는 말 그대로 뉴스나 스포츠를 넷플릭스 통해서 시청을 하게 되고 우리가 그냥 실시간 티비에서 보는 어떤 그런 컨텐츠들 넷플릭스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기존의 케이블 티비나 일반 공중파 방송이 가지고 있던 광고 시장에 넷플릭스 진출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테스트 베드라고 할 수 있는 광고용 요금제가 초반에 이렇게 호조를 보이고 있다는 거는 넷플릭스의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고, 특히나 이 광고용 요금제가 지금 유럽이나 미국은 가입자 수가 지금 정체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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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러니까 가입할 사람들이 대부분 가입했다는 얘기인데요. 이런 유럽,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다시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평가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정 공유 단속 이거는 뭐 그 미국 말고 이제 딴 나라는 어떻게 예, 되고 있는지 예, 그게 궁금하네요.
아, 이 계정, 아, 이 계정 공유가 굉장히 재밌는데요. 이제 계정 공유를 이제 워낙 이제 큰 이슈고 이제 소비자들의 반응을 살펴야 되기 때문에 넷플릭스가 이제 조심스럽게 시작을 했습니다.
예. 음. 네.
그래서 이제 이월에 시작을 했는데 지역이 좀 특이한데요.
음.
어, 미국이나 한국, 유럽 같이 이렇게 뭔가 그 메인 시장이 아니라 캐나다, 뉴질랜드, 남미 시장을 중심으로 몇 개국에서 계정 공유를 시작했는데, 어, 지난 분기에 이제 한 달 한 반 정도를 시행해 보니까 결과치가 어땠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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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면 캐나다, 포르투갈 이런 지역에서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음.
뉴질랜드를 포함해서 가입자 수도 늘고 매출도 늘고 말 그대로 이제 다 유료로 전환이 일부 되었는데, 남미는 여기에 대해 반발하면서 가입자 수가 사십오만 명이 감소해서 사실 지난 분기 가입자 수의 쇼크를 남미가 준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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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될까 했는데, 지난 분기에 이제 넷플릭스가 발표하기로는 아, 지난 분기에 우리가 계정 공유 단속을 통해 경험한 것들이 굉장히 유의미한 데이터들을 얻었고, 앞으로 봤을 때 장기적으로는 계정 공유를 단속하는 게 훨씬 더 소비자들이나 넷플릭스에 긍정적일 거라고 자기들이 확신을 한다.
네. 음.
그리고 나서 이번 오월에 전 세계 백여 개국의 계정 공유 단속을 시작한다라고 거의 사실상 전 세계에 이제 어, 확대를 하게 되면서 올해 이제 상반기부터 해서 하반기까지 이어지는 어떤 과정에서 넷플릭스의 신규 가입자가 얼마나 늘어날까?
음. 음.
이게 지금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제이피모건에서는 올해만 이제 천사백만 명 정도가 계정 공유 단속을 통해서 신규 가입으로 유입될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넷플릭스는 지난 분기 신규 가입자가 백칠십오만 명입니다.
네. 음.
그리고 현재 전 세계 가입자 수가 이억 삼천만 명 정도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 천사백만 명이라는 수치는 굉장히 큰 수치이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굉장히 관심을 갖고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그럼 이 넷플릭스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떤 점에 좀 주의해서 좀 봐야 될까요?
일단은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광고용 요금제랑 계정공유 금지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새로운 어떤 투자 기회를, 성장 기회를 지금 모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반대로 지금 경쟁사의 오티티들은 사실 최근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넷플릭스의 이런 가입자 수를 통해서 또 여러 가지 준비하는 어떤 컨텐츠들이나 어떤 방송 방법들이 있는데 그런 걸 통해서 넷플릭스가 얼마나 좀 확장을 해갈지 지금 투자자뿐만 아니라 경쟁 업계도 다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최근에 월가에서 주목하는 업체인 넷플릭스 어, 얘기까지 좀 해봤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는데요.
네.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짧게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아까 저희 방송에서 말씀, 초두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시장이 다시 강세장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조금 무르익고 있는데, 어, 우리 박사님 말씀하셨지만 실적이나 경기 상황이 여러 가지 체크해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체크해서 선별적으로 성공하는 투자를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월스트리트 증시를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하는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지금까지 텍톤투자자문의 신종민 상무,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